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유월 이십구일 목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오 장 일 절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으십시다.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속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세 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매어 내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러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기-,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나갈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성령의 강림과 함께 성령에 충만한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성도들의 복음 증거는 대단했습니다. 이것은 교회적으로 볼 때 참으로 소중하고 아름다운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좋은 일들이 일어날 때에 부정하고 순결하지 못한 악한 일들도 함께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거짓하고 위선을 나타내는 것은 하나님 앞에 악한 죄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아마도 초대교회에 열심히 있는 성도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열심, 위선과 거짓은 최악의 결과를 낳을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아나니아의 행위, 이따가 삽비라 얘기도 하겠지만 겉과 속이 다른 선행이었습니다. 헌신하는 것처럼 가장했다. 이것은 마치 구약시대의 아간을 상기시킵니다. 여호수아 칠 장에 나오는 건 말이지요. 노략물을 숨겨서 하나님 앞에 드렸던 것처럼. 아나니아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행한 속임, 위선, 거짓은 교회를 부정하게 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위였습니다. 성령 충만한 베드로는 아나니아의 마음에 사탄의 생각이 들어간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죄악을 강하게 꾸짖습니다. 이 아나니아의 죽음은 정결하고 성령에 충만한 초대교회에 마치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져서 교회를 또 성령의 역사를 가로막는 것에 대한 놀라운 성령의 역사였습니다. 성도는 사람 앞에 드러나고 보이려고 또 선한 일을 일부러 나타내려고 할 때마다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 겉보다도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꼬람데오라고 하지요. 바르고 정직하게 선하게 행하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나의 마음엔 무엇이 가득 차 있습니까? 성령에 충만합니까? 아니면 세상의 것, 사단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내 안에 있는 거짓과 위선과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잘못된 헌신을, 위장된 봉사를 내려놓아야 할 것입니다. 아나니아와 같이 삽비라도 베드로에게 다시 나왔을 때에 거짓말을 하고 같이 속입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을 시험하는 자에게는 미래가 없습니다. 남편 아나니아의 죽음을 알지 못하는 삽비라는 베드로가 물어보는 땅을 판 값에 대해서 다시 거짓말을 합니다. 이것뿐이다. 베드로가 말합니다. 어찌하여 남편과 함께 꾀하여 하나님의 영, 주의 영을 시험하느냐라고 묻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무시하고 주의 영을 시험하는 것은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경시하는 태도입니다. 성령을 우리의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따라가야 하는데 사탄에게, 그리고 세상의 원리와 방법에 그 자리를 내어준 것이지요. 이 두 부부가 모두 다 갑자기 죽게 됩니다. 이 죽음을 보면 너무나도 가혹하다고 볼 수도 있지만 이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성령을 시험하고 속이려고 한 악행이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것인지를 알려주는 본보기였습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영을 시험하고 교회에 하나님이 세워주신 권위와 질서를 무너뜨리는 것이지. 교회의 권위와 질서를 우습게 여기고 무시할 때에 이것은 교회의 순결, 교회의 권위와 질서를 또한 무너뜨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의 역사로 복음이 담대히 전파되는 가운데 악한 누룩과 같은 것을 하나님이 직접 해결해 주시며 징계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나의 말과 나의 행동과 마음은 어떻습니까? 거짓과 부정으로, 위선으로, 속임수로 차 있습니까? 아니면 성령의 충만함과 말씀의 흥왕함으로 채워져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하여서 교회가 정결하게 되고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의 질서와 권위를 존중할 때에 하나님이 더 소중하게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탄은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도구로 사용해서 교회를 향해 아주 교활하고 놀라운 도전을 감행합니다. 그 사탄의 도전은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현장에서 죽는 하나님의 단호한 징계로 실패로 끝나버립니다. 오늘 주신 본문은 십일 절 가운데 우리가 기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온 교회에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했다라고 말합니다. 결과적으로 교회는 교회의 순결과 하나님이 세워주신 권위와 질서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이 절부터 보니까 각 방면에 사도들을 통해서 다양한 표적과 능력이 나타남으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백성들에게 칭송을 받습니다. 그리고 믿는 사람의 수도 점점 더 많아집니다. 말하자면 성령 충만의 역사와 함께 더러운 누룩을 제거함으로 복음으로 인하여서 더더욱 초대교회가 쓰임을 받고 큰 부흥을 이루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하나님의 질서와 권위를 따르며 하나님의 영에 순종할 때에 우리는 더욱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와 열매를 경험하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교회에 또 다가오는 사단의 시험이나 도전에 온 교회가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순결해지고 부흥하고 하나님의 복음이 확장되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성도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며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자기를 정화해야 할 것입니다. 날마다 순결한 공동체 지체로 거듭나야 합니다. 또 교회의 질서를 잘 순종하는 지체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교회가 시련이나 어려운 도전이나 시험을 직면했을 때에 우리는 오히려 그것을 교회의 새로운 부흥이요, 더욱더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적극적이고 신앙적인 자세로 대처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오늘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사도들을 통해서 많은 표적과 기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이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더 모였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사도들에게 일어난 표적과 기사, 하나님이 주시는 함께 하시는 능력을 통해서 감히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십삼 절 후반에 백성들이 칭송하더라라는 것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실은요, 믿는 자들이 함께 기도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 절에 베드로와 요한이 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풀려났을 때에 더욱더 담대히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위협당함을 보시고 하나님 더욱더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고 표적과 기사로 인하여 예수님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자 믿는 자들이 마음을 같이해 함께 모였습니다. 사도들의 표적과 기사를 통해서 믿는 자들에게 더욱더 합심하고 하나가 되는 거룩한 교제가 일어났고 이것이 백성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그 초대 교회, 성령 충만하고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이 성도들을 칭찬하고 좋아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많은 무리들이 주께로 계속 나옵니다. 우리가 아시는 바와 같이 예수님이 가시는 곳곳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큰 무리가 따랐습니다. 믿는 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 또 기적이 일어나고 큰 무리가 모여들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믿는 자들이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할 뿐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일을 행하게 된 것이지요. 교회가, 성도가 이런 능력을 회복해야 합니다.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볼 수 있고 사도들이 전한 말씀이 권위 있게 또 확증되어진 것이지요. 한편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초대교회와 사도들과 성도가 계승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더욱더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했고 병든 자, 귀신 들린 자, 이런 자들이 나와서 나음을 얻었다라는 것이지요. 주께로 나오는 자가 남녀 무리에 더 많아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로, 성도로 긍정적인 영향을 전하기 위해서, 끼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 성령의 충만함으로 위기와 또 어려움 가운데에도 하나님 앞에서 순결함과 정직함과 진실함을 성령님을 통해서 유지하는 겁니다. 성령님을 우리의 마음에 모시고 충만함 가운데 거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로 인해서 주님께 나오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도록, 나로 인해서 예수 믿는 성도와 하나님의 교회가 칭송을 받을 수 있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순간순간 자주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식하는 저희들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을 가볍게 만유리 여기며 죄의 결과가 얼마나 참혹한지를 잊고 사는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주신 권위와 질서, 또 정결함을 지체로 함께 잘 유지하는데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함으로 바르게 부끄러움 없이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밝히 알려주시는 지혜와 인도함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범한 죄 가운데에서 신속히 돌이켜 회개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계승한 자로 기적과 표사를 행함으로 예수님을 드러나게 하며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는 주님의 교회와 성도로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